안녕하세요. 죽은 머리도 살려내는 궁달언니입니다. 올라오는 새치가 꼴보기 싫어 염색 대신 탈색을 하셨던 머리라 파마를 못해 볼륨이 1도 없는 상태입니다. 머리는 뻗쳐서 손질은 안되고 이러면 아침마다 미친다 미쳐 아시죠? 사용한 펌제는 탈색했던 머리라 산성펌제 단독 진행했습니다. 제가 무료로 나눠드린 산성펌제 레시피대로만 하시면 탈색머리, 개털머리도 파마가 가능합니다. 겁내지 마시고 자신감 있게 사용해보세요. 궁달언니가 쓰는 산성펌제는 싸구려 산성펌제와는 차원이 다르게 클리닉 성분이 꽉 차 있어서 파마를 하고 나면 머릿결이 오히려 더 좋아집니다. 거짓말 같죠? 한번 사용해보세요. 사용해보시면 홀딱 반하게 되실 겁니다. 산성펌제는 혼자서 팽윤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연화를 목적으로 할 경우는 반드시 열 처리를 해줘야 합니다. 말아보기 테스트 꼭 해주시고요. 나왔네요. winding은 디지털 로드 18, 20, 22mm를 이용해 1.75바퀴 winding 했습니다. 집에서 말렸을 때 자연스러운 C컬을 뽑아낼 거라서 1.75바퀴 말았습니다. 열 처리는 90도 8분, 자연방치 15분 받습니다. 둥근 얼굴이라 사이드 볼륨은 죽이고 top 부분의 볼륨감을 시원하게 살려줬습니다. 탈색모의 경우 볼매를 이용해 볼륨을 잡아주시고 열이 식기 전 찍찍이 뿌리펌 로드 박아주면 끝! 정말 쉽죠? winding 중화 후 7분 받습니다. 7분. 극극 손상모에 산성펌제 단독으로 진행해도 이렇게 컬이 예쁘게 잘 걸렸네요. 마무리 드라이까지 하면 짜자잔! 볼륨 빵빵하게 살아나는 보브 스타일 완성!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용을 사랑하는 궁달언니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다 같이 외쳐볼까요? 연습만이 살 길이다. 안녕.